팔십칠 년 민주화는 됐지만 권위주의 정권과 특별하게 다를 바 없는 국정운영의 관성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대통령은 여전히 구중궁궐 청와대에서 삼권위의 왕처럼 존재하고 내각은 겉돌고 청와대 비서진이 국가를 운영하는 청와대 정부 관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낡은 과거의 틀에 갇힌 국정운영 스타일로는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위상과 역할을 민주적으로 재정립하고 국정운영 스타일을 근본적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첫째, 저는 정부 명칭을 행정부로 바꾸겠습니다. 안철수 정부가 아니라 안철수 행정부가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제의 원조인 미국에서 바이든 정부라고 하지 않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라고 지칭합니다. 대통령제 하에서 대통령이 국가를 대표하고 행정부의 수반인 것은 맞지만 입법, 사법, 행정 삼권을 모두 장악한 국가 원수는 아니며 대통령은 국회와 사법부를 넘어 뭐든 다 할 수 있는 무소불위의 권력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행정부로의 명칭 변경은 제왕적 대통령을 탈피하는 계기가 될 겁니다. 둘째, 진짜 광화문 시대를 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선 후보 당시 청와대를 나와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수차례 공언했지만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집권하면 현재 청와대 집무실은 국빈 영접과 주요 정치 행사가 있는 날만 사용하고 그렇지 않은 날은 세종로 정부 종합청사에서 근무하겠습니다. 청와대에 갇혀 있거나 숨어있는 대통령이 아니라 가끔 점심시간이나 퇴근시간에 광화문 광장을 걸어 대형 서점에 들려 책도 보고 시민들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셋째, 대통령 비서실을 축소하고 책임총리, 책임장관제를 보장하겠습니다. 국정 논의의 중심을 청와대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국무회의 중심으로 전환하고 정상화해서 내각의 책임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여야정 협의체를 실질화시키겠습니다. 지금 여야정 협의체는 이름만 존재합니다. 대통령도 여야도 모두 관심 밖에 있습니다. 그러나 의회에서 논의가 부족했다면 의회 밖에 책임 있는 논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여야정 협의체가 실질적 절충과 타협의 정치 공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는 의회를 존중하고 큰 당은 작은 당을 배려하고 작은 당은 큰 당을 이해하며 타협하는 새로운 정치 문화 꼭 만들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정치 보복 금지하겠습니다. 보복은 보복을 낳고 다시 새로운 보복을 잉태하게 됩니다. 범법자에 대해서는 법에 따라 단호하게 처리하겠습니다만 일부러 뒤를 뒤져서 상대방을 곤경에 빠뜨리는 비열한 정치 제가 확실하게 끊어내겠습니다. 이를 통해 단절과 부정이 아닌 계승과 발전의 역사를 써나가겠습니다.